문어를 삶아 볼게요. 문어를 부드럽게 삶는 비법이에요. 무를 썰어서 넣었어요. 그리고 설탕을 이렇게 칩니다. 그다음에 식초를 좀 넣었습니다. 문어를 부드럽게 삶는 비법이에요. 문어를 씻어 보겠습니다. 깨끗이 씻어서 숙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밀가루를 치고 이렇게 막 주물러 주세요. <laughs> 저번 날 국수도 빨대 빨듯이 주물르라고 그랬는데 <laughs> 이 문어도 밀가루를 치고 이렇게 주물러 줘야 돼요. 이렇게 빨판에 있는 이물질 찢는 방법이에요. 밀가루를 쳐서 이렇게 막 주물러 주는 거. 밀가루로 이렇게 막 빨았어요. 이제 씻어 볼게요. 택배로 왔는데 이거 진짜 싱싱한 것 같아요. 오, 눈 보세요. 눈이 완전히 살아있어요. 택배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더 싱싱한 것 같아요. 빨래 빨듯이. <laughs> 저 빨래 빨듯이 너무 잘하네요. 이렇게 해서 이물질이 깨끗하게 씻겨져 나가야 깨끗하게 씻겨진 것 같아요. 지저분했던 게 깨끗하게 씻어졌죠? <laughs> 네, 밀가루로 이렇게 빨래 빨듯이 하면 깨끗이 씻어져요. 네. 자, 이제 삶아 보겠습니다. 얇은 쪽을 거꾸로 잡고 머리부터 <laughs> 자, 넣었다가 뺐다가, 자, 넣었다가 뺐다가, 자, 넣었다가 뺐다가, 자, 머리부터 넣었다가 뺐다가. <laughs> 굵은 부분이 아무래도 빨리 안 익잖아요. 그러니까 굵은 부분을 골고루 같은 시간대에 비슷하게 익히려면은, 이건 제 생각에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, 네, 그러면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. 네. 자, 이제는 마저 다 넣고 맛있게 삶아져야 될 텐데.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.